자, 백오십사 쪽에 십일 번으로 볼게요. 자, 십일 번 보시면 어, 영 루트 십, 한 초점이 영 루트 십이고요. 그 다음에 어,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점근선이 평행이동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점근선의 교점이 영, 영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쌍곡선의 중심은 영, 영이 되겠구나. 어, 그러면 영, 영이 됐는데 초점이 y축 위에 있다 라는 얘기는 기본꼴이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일일까요? 마이너스 일일까요? 초점이 y축에 있는 경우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요거 여러분들이 하나 기억해 주시면 되고, 첫 두 번째, c가 루트 십입니다. c가 루트 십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c가 루트 십이니까 루트 십의 제곱 십이 된다. 세 번째, 점근선의 식이 나왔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따라서 a분의 b가 이가 되겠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가 점근선 공식이니까요. 따라서 b는 이에이가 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사에이제곱이 십. 따라서 오에이제곱이 십, a제곱은 이, a는 루트 이가 되겠네요. a는 루트 이, 그 다음에 b는 그러면 이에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 루트 이. 뭐 구하라고 돼 있죠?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죠? 자, 초점이 y축 위에 있습니다. 주축은 이에이일까요? 이비일까요? 이비겠죠? 따라서 이비니까 사 루트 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주축의 길이는 사 루트 이입니다. 자, 십일 번 마무리하고 십이 번으로 갑시다. 음, 기본적인 내용들이네요. 자, 십이 번 보면 쌍곡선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어, 이번에는 초점이 는 일이니까 음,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거다. 기억해 주시고, 주축의 길이가 이래요. 그럼 주축의 길이가 이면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입재는 이에이겠죠? 그러니까 a는 일. 음. 그 다음에 어, 두 점근선이 서로 수직이래요. 두 점근선이 서로 수직이다. 자, 그러면 지금 두 점근선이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자, 우리 두 점근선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죠. 그러면 기울기가 하나는 기울기가 음, a분의 b랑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음, 그러면 둘이 곱해서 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수직이니까 따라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어, 그럼 양쪽에 마이너스 곱하면 b제곱은 a제곱이다. 근데 어차피 a랑 b랑 양수니까 a랑 b랑 같겠네요. 음. 그럼 b도 일이네요. 음, 끝났네요. a 플러스 b의 값은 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웠던 건 아니고요. 예. 그래서 기울기가 두 점근선이 수직이란 얘는 기울기가 일과 마이너스 일 이런 꼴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삼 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쌍곡선 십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y제곱은 일의 두 초점을 각각 F, F'이라고 하자. 어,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 P, 이 사분면 위에 있는 점 Q에 대해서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가 육일 때, 예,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좀 그림 좀 잠깐 보면서 갈까요? 우선은 식부터 잠깐 써놓을게요. 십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y제곱이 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림을 좀 그려봅시다. 이렇게. 지금 문제에서 어, 거리의 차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점근선은 그렇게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점근선은 안 그리고 그냥 거기 있는 것처럼 그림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곡선 그리실 때는 조금 이 끝쪽 라인이 직선에 가깝게, 직선에 다가가는 느낌으로 좀 그려주시면 좋고요. 자, 초점 F와 F' 먼저 찍을게요. 여기 F, F', 음, 여기 F'. 어, 초점의 위치 필요할까나? 한번 해봅시다, 우선은. 자, 보시면 여기 오른쪽 위에 높은 게 P, 그 다음에 왼쪽에 조금 낮게 Q. 그래서 선을 좀 다 그어놨네요. 거기 보면 뭐, 아우, 조금 그림이 달라서 잠시만요. 그림 다시 그릴게요. 초점보다 뒤쪽으로 이렇게 Q가 잡혀야 되고 P는 조금 더 위에. 예. 미안합니다. 그림이 조금 제가 미숙하게 그려서 다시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면 큐에프 프라임, 그 다음에 큐에프, 그 다음에 피에프 프라임, 피에프. 아이고, 미안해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선 이런 초점을 쓴다는 것 자체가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해 달라는 거죠. 우선 여기서 좀 써볼게요. 먼저 흰색만 볼까요? 큐에프가 좀 더 기네요. 그래서 큐에프의 길이에서 큐에프의 프라임을 길을 뺀 게 거리차가 몇으로 일정하냐면 주축의 길이로 일정합니다. 참고로 주축이 몇이냐면 A가 루트 십이, 이 루트 삼이네요. 음, 그러니까 이 에이, 사 루트 삼으로 일정합니다. 거리차가. 마찬가지로 우리 노란색 선도 보면 이번엔 피에프 프라임이 피에프보단 길어요. 그래서 거리의 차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피에프가 주축의 길이 사 루트 삼으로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큐에프에서 피에프 뺀 게 육이래요. 자, 큐에프에서 피에프 뺀 게 육이래요. 어? 큐에프 빼기 피에프. 느낌 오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 큐에프 빼기 피에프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을 물어보고 있어요. 아, 이거 더하면 되겠네. 지금 싹 더합시다. 싹 더하면 아, 큐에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그 다음에 플러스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피에프, 이게 팔 루트 삼이에요. 근데 지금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 이게 몇이냐면 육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정리합시다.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 이거 순서를 좀 바꿔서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뭘 물어봤죠? 어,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그럼 요거 쓸게요. 요거, 요거 먼저 쓸게요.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이게 팔 루트 삼이래요. 자, 문제 조건에서 줬죠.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 몇이라고 줬나요? 육으로 줬죠? 우리는 얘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자, 그러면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은 플러스 육 우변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팔 루트 삼 마이너스 육. 그래서 답은 팔 루트 삼 마이너스 육입니다. 좌표를 구하거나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 이 차 곡선의 정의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고 아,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수식을 엮을 수 있겠구나 라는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끊었다가 십사 번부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